우주선을 만들 때, 집을 만들 때, 장난감을 만들 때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 만들어지는 모든 물건에는 각각의 설계도가 있습니다. 그럼 약 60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진 사람의 몸은 어떨까요? 사람의 몸에도 설계도가 있습니다. 바로 DNA입니다. 생명체의 설계도라 불리는 DNA를 마음대로 자르고 붙일 수 있는 유전자 가위라는 기술이 전 세계 생명과학계에서 뜨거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이렇게 만들어야겠다는 설계도를 갖고 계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을 어떻게 지으셨는지 지난 시간에 이어 사람의 창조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6일 창조 여섯째 날, 인간 경작에 필요한 환경이 모두 조성되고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마치 남자와 여자를 동시에 창조하신 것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2장을 보면 남자와 여자를 동시에 창조한 것이 아님을 알 수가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남자인 아담을 먼저 만드시고 하와는 나중에 아담의 갈빗대를 가지고 만드셨지요. 본문 27절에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바는 남자도 여자도 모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다는 점입니다. 물론 남자와 여자는 신체적으로 서로 다른 특징을 지니고 있지만 사람의 형상이라는 기본적인 틀은 같습니다. 이 기본적인 형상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을 창조하실 때 그냥 말씀으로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친히 만드셨습니다.
바로 본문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바로 성부 하나님께서는 성자, 성령 하나님과 많은 천사들이 보는 앞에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냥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람을 친히 만드셨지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근본 재료는 변치 않는 금이나 단단한 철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흙이었지요. 하나님께서는 그 흙이 참 진흙이었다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을까요? 형상은 그렇게 만든다 해도 몸속의 장기들과 신경들과 혈관들은 어떻게 만드신 것일까요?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세세한 부분들까지 어떻게 흙으로 빚어 만드셨을까요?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을 지으셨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라는 피조물에 대한 모든 정보를 갖고 계셨지요. 모든 정보를 갖고 계셨습니다. 사람은 이렇게 만들어야겠다는 설계도를 갖고 계셨습니다. 이 설계도대로 사람의 형상을 빚으시는 하나님의 손끝에서는 근본의 빛이 계속 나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머리를 빚으시면 머리 부분은 흙덩이가 아니요 곧바로 사람의 온전한 머리가 되었지요. 머리카락을 흙으로 일일이 빚으시거나 눈, 코, 입, 귀 등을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눈은 두 개로 얼굴에서 위쪽에, 코는 중앙에, 입은 그 아래쪽에, 귀는 얼굴 양쪽 등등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대로 개수와 위치와 모양과 기능까지 하나님의 손끝에서 나가는 근본의 빛으로 창조된 것입니다. 머리에서 목으로, 그리고 몸통, 팔과 손, 다리와 발에 이르기까지 근본의 빛이 나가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 사람의 온전한 신체로 바뀌었지요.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기 전에도 아담은 이미 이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이렇게 만들어야겠다는 설계도를 갖고 계셨다 했습니다. 바로 DNA라는 설계도입니다. 영어는 26개의 글자의 알파벳으로 문장을 만듭니다. 그런데 A, G, C, T에 불과 4개의 글자로 쓰인 설계도가 있습니다. 사람의 유전 정보가 쓰여진 DNA라는 설계도입니다. DNA는 우리 몸속에 있는 작은 분자로 4개 종류의 화학물질이 글자처럼 늘어선 사슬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얼핏 단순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4개 종류의 화학물질이 늘어서는 방법이 우리 몸의 구성 방법이나 몸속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반응을 지시합니다.
우리 몸 그 자체의 설계도가 DNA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세우신 몸의 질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세우신 몸의 질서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모든 유전 정보를 세포의 핵에 담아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세계 지도를 펴놓고 보면 한눈에 세계가 들어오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세포의 핵 속에 그 사람의 모든 유전 정보가 표시된 지도와 같은 것을 두셨습니다. 바로 이것을 DNA라고 하지요.
DNA는 마치 실처럼 길게 이어지는데 이를 염색사라 합니다. 그리고 실을 실패에 감아놓은 것처럼 염색사도 빽빽하게 감겨 있습니다. 이처럼 염색사가 응축되어 있는 것을 염색체라고 부릅니다. 사람의 세포 속에 이런 염색체가 23쌍, 총 46개가 있는데 이 46개의 염색체 속에 한 사람의 모든 유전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얼굴 생김새, 키, 체질, 피부색 등 온몸의 기관과 기능에 대한 모든 정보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몸은 약 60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많은 세포들은 원래 단 하나의 세포로부터 유래되는데 그 하나의 세포란 정자와 난자가 결합한 수정란입니다. 수정란은 266일, 약 9개월 만에 온전한 사람의 형태를 이루어 세상에 나옵니다. 수정란은 한 번, 두 번, 세 번 분열을 해 계속해서 점차 사람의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이때 어디서 팔이, 어디서 눈이, 어디서 심장이 생길지 등이 전부 세포에게 있는 유전정보에 의해 결정되고 진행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티끌보다도 작은 DNA라는 작은 유전자에 사람의 신체기관 모든 정보가 표시된 생명의 설계도를 두신 것입니다. 그럼 첫사람 아담의 형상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아담의 피부는 진흙과 같은 갈색빛이 아니라 아름다운 우윳빛이 났습니다. 머리카락의 길이는 아버지 하나님보다 약간 짧게 만드셨는데 목선 끝에 닿을 정도로 만드셨죠. 이게 목선 끝에 닿을 정도로. 머리카락은 쉽게 표현하면 금발이었습니다. 이 금발의 빛깔을 더 상세히 표현하자면 언뜻 보기에는 하얀색 같으나 옅은 노란빛도 납니다.
체구는 매우 건장했지만 마르거나 뚱뚱하지 않았습니다. 키는 약 175cm 정도였지요. 아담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완벽했고 매우 아름다운 형상을 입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과 정성을 다해 아담을 빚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의 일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나의 오랜 염원과 나의 소망이 정녕 이 안에 담겨 있도다. 내가 이루는 이 아름다운 일들로 인하여 내가 소망하고 계획한 모든 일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나의 능력의 손길이 하나하나에 다 기관과 모든 것을 만들고 있음이나니 아름답게 지어지는 이 사람을 통하여 내가 영광을 받으리로다. 그 후손과 그 대대의 후손을 통하여 나의 아름다움과 인자함과 온유함과 나의 사랑 많음과 전지전능함이 선포되리로다. 내가 이와 같이 아름답게 입을 만들고 입술을 만들고 귀를 만들며 손을 만들고 발을 만들며 모든 것을 만듦이로다. 이제 이 사람의 태어남을 통하여 나의 오랜 염원과 소원이 이루어지리로다. 정녕 이 사람이 나의 마음을 알고 나의 이 마음을 알고 몸의 모든 기관과 세포 하나하나를 이루는 아버지의 이 사랑의 마음을 알고 나의 오랜 염원이 이 사람을 탄생시켰음이나니 모든 것이 나의 영광을 위하여 훗날까지 이르리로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기대와 사랑 가운데 첫사람 아담을 빚으셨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의 기대는 친히 지으신 아담 한 사람에게만 이었을까요?
아버지 하나님은 아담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모태, 잉태 되었을 때에도 이와 같이 기대하셨지요.
부모님의 정자와 난자의 결합으로 한 생명이 잉태되지만 정자와 난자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모태에서 자라게 하신 분도 세상에 태어나 성장하게 하신 분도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의 씨를 영에 담아 여러분에게 심어주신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은 영으로나 육으로나 우리의 참 아버지, 진짜 아버지이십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의 씨를 영에 담아 심어주신 분이 우리의 진짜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랑과 정성을 다해 아담을 빚으신 후 생기를 불어넣었다 했습니다. 여기서 생기란 무엇일까요?
생기란 근본의 빛에 담긴 하나님의 능력이지요. 아담의 몸은 이 생기가 들어가자 비로소 살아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심장이 뛰면서 온 몸에는 피가 돌기 시작했고 모든 기관과 세포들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마치 멈춰있던 기계에 전기가 공급되면서 모든 부분이 일시에 가동되는 것과 같았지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흙으로 빚으신 상태는 인체라는 공장의 자동화 설비를 완성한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는 의미는 전원 스위치를 올린 것과 같은데, 기계에 생명을 주는 것이 전기라면 인체에 생명을 주는 것은 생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신 아담의 몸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세포 핵에 하나님의 근본된 능력인 생기가 들어가자 아담은 살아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눈은 사물을 볼 수 있게 됐고 귀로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됐으며 일어나 걸을 수 있게 됐습니다. 뇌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보고 듣고 가르침 받은 것을 뇌의 기억장치에 저장할 수 있게 됐지요.
하나님께서는 첫사람 아담을 건장한 청년의 모습으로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창조된 청년 아담은 그 후로 어떻게 성장하였을까요?
이렇게 창조된 청년 아담은 그 후로 성장 과정을 조금 더 거쳤지요. 그때를 정확히 표현할 수는 없으나 자녀를 잉태하고 낳아 기를 수 있을 때까지 조금 더 성숙해지는 과정을 겪었습니다. 사람으로서 가장 완숙한 때까지 성장하고 그 이후로는 그 상태를 유지했지요. 몸이 노화되지 않았으며 신체의 어느 부분도 퇴화되지 않았습니다. 아담이 에덴 동산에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신 생기가 온몸을 감싸고 있었지요.
이것은 아담 이후에 창조되는 하와와 그 사이에서 나온 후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불어넣으신 생기는 에덴 동산에서 낳은 아담의 후손들에게도 자동적으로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의 후손들도 모두 생명의 존재이지요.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의 후손들은 이처럼 생명의 존재이기에 잉태되고 출생하여 성장하는 모든 과정에서 생기의 영향을 받습니다. 실제 각 부분이 발달하고 성장할 때도 몸의 각 부위를 생성하는 세포 핵이 생기로 인해 가장 좋은 결과물을 만들지요. 세포 분열이 잘못되거나 유전자의 이상이 생기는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는 기형아나 선천적으로 연약한 아기는 태어나지 않고 소위 우량아만 태어납니다. 에덴 동산의 사람들은 태어나서 청년의 때를 조금 더 지날 때까지 성장합니다. 그리고 어느 시점이 되면 성장이 멈추는데 그 후로는 몸이 노화되지 않기 때문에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며 살게 됩니다.
아담과 그의 후손들이 노화하지 않는 이유는 생기, 곧 하나님의 근본된 능력이 몸을 근본적으로 조절하는 세포핵을 지배하고 다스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서 생기를 대부분 걷어버리시고 첫째 하늘에 속한 이 땅으로 내어 보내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 땅에 왔을 때는 생기가 아주 조금 흔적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것은 작은 씨앗과 같은 형태로 몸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세포핵 안에 남게 되었지요. 이것이 바로 생명의 씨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심어주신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의 씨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한편 생명체의 설계도라 불리는 DNA를 마음대로 자르고 붙일 수 있는 유전자 가위라는 기술이 전 세계 생명과학계에서 뜨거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유전자 가위 기술이란 특수한 효소를 세포 속에 넣어주면 마치 가위처럼 원하는 DNA를 찾아가 잘라준다는 건데, 동물, 식물뿐 아니라 사람의 유전자도 편집하듯이 수술할 수 있어 파괴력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유전자 가위 기술은 비교적 최근에 개발된 기법이지만 단시간 내에 비약적으로 발달해 왔습니다. 중국 연구팀은 이 유전자 가위 기술을 활용해 인간 배아를 대상으로 유전자 조작 실험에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단백질과 세포지에 발표되었고 2015년 4월 22일 네이처가 이를 보도하였습니다.
기술적으로나 이론적으로 인간 복제는 가능하지만 하나님이 영을 주시지 않는다면 진정한 사람이라 할 수 없으며 영을 주신다 해도 겉모양은 비슷할 수 있으나 성격이라든지 생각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늦게 태어난 쌍둥이가 될 수 있습니다.
노화하지 않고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자 하는 인간의 열망은 유전병을 치료하려는 목적에서 인간의 수정란을 교정하려는 시도에 이르기까지 안전성과 생명윤리 논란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자동화 생산 라인처럼 세포핵 속의 DNA에 모든 유전 정보를 담아주셨다 했습니다. 아담과 그의 후손들이 노화되지 않는 이유는 생기, 곧 하나님의 근본된 능력이 몸을 근본적으로 조절하는 세포핵을 지배하고 다스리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빚으실 때에 큰 기대와 소망 가운데 사랑과 정성을 다하셨습니다. 자신의 형상대로 지으신 사람을 통해 사랑받기 원하시고 찬양받기 원하시며 영광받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꼭 느낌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그 기대와 소망을 이루어드리는 기쁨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창조와 과학 마임이었습니다.